이번 주 로우퀵에서는 옵티머스 사건을 배달해드립니다. 배달부 박소영입니다. 옵티머스, 요즘 참 많이 들리는 단어죠? 쉽게 말하면 옵티머스라는 자산운용사의 사기 사건입니다. 피해자만 수천 명, 피해액은 일조에 달하는 대규모 투자 사기 사건이에요. 펀드는 기본적으로 이렇습니다. 자산운용사에서 펀드 상품을 내놓으면 그걸 증권사에서 판매하고 은행에서 수탁하는 구조예요. 이번 옵티머스 사건에서는 안정적인 공공채권에 투자하겠다며 이 펀드 상품을 판매했는데 그게 아니라 대부업체나 부동산 개발업체 같은 부실 기업에 몰래 투자한 게 밝혀졌습니다. 운용 계획과 실제 운용이 전혀 달랐던 거죠. 결국 옵티머스는 오천이백억 원 규모의 환매 중단 사태에 이르게 됩니다. 환매 중단, 즉 돈을 돌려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점, 이 사태에 이르기까지 이 펀드에 대해선 아무런 심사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그게 불법이 아니래요. 원래는 펀드 상품이 적절한지에 대해 심사를 강제하고 있지만요. 전문 투자기관이 그걸 매입하겠다고 나서면 그 강제력이 사라진다는 겁니다. 신뢰성과 전문성이 높은 기관이라는 이유로요. 그러니까 결국 법의 구멍을 교묘하게 빠져나간 거죠. 그렇다면 증권사나 은행만 믿고 투자한 이 피해자들은 어떻게 될까요? 증권사들은 이렇게 입장을 표명했지만 사실 확정이 된 건 아무것도 없는 상태입니다.
전형적인 사기 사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옵티머스 운영자들이 어떤 허위의 공시 등을 통해서 이 사건 사기 범행을 저질렀는데 자본시장법에도 저촉이 돼요. 그런데 이 사건 피해액은 천문학적인 숫자란 말이에요. 특정경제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가중처벌받게 됩니다. 증권사들과 수탁은행은 반드시 심의를 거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펀드 상품이 얼마나 적합한지 이런 부분들을 보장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소비자분들께서는 대형은행이나 대형 증권사가 판매한다고 하여서 무작정 믿으시고 투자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소비자분들 각자가 조심하시는 수밖에 없어요. 이러한 문제점들이 재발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떤 입법을 통해서 이 법이 개정되어야 되는 수밖에 없습니다. 현행법 하에서는 이러한 사건들은 반드시 다시 재발할 수 있습니다.